저는 대통령께 이의 제기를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. 그럴 때마다 물론 공박은 하지만 싫어하지 않고 다음에 또 불러서 또 토론하려고 그러고 그렇게 계속 노력하는 열린 마음의 소유자였습니다. 날이 가면 갈수록 시대의 거인이었다, 그런 느낌이 듭니다. 큰 어른이었습니다. 이제 국회 사무총장을 그만두고 첫 일정으로 봉하마을을 찾았습니다. 그러니 이만큼 대통령님께서 못다 하신 꿈을 부산에서 이어달리게 한다, 그런 각오로 찾아뵙기 때문에 좀 더 결연한 마음으로 묘지 참배를 했습니다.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부산에서는 제대로 한 번도 이겨보지 못하셨습니다. 그러나 그 패배는 결국 큰 승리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아직 못다 이룬 꿈이 있으십니다. 지역균형 발전의 꿈, 또 검찰개혁의 꿈, 저희들이 이어달리기 해서 반드시 대통령님의 못다 이루신 그 비원을 이루어내겠습니다. 예, 뭐 고생길에 나서는 걸 보니 좀 짠하다, 그런 위로도 해주시고 앞으로 깃발 들고 다시 와서 반갑게 만나자, 그렇게 또 격려의 말씀도 해주셨습니다. 예, 우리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어렵고 실패하는 그런 과정을 많이 겪으셨지만 좌절하지 않고 꿋꿋하게 이겨내고 큰 길을 걸으신 분입니다. 그 정신과 길을 좀 받아서 제가 어려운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나서는 그런 마음가짐을 다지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.